오! 주현이 형 유튜브 박제, 유튜브 박제. 주현이 형.
아우 씨, 비가 왜 이렇게 내려? 와우, 맛있겠죠? 나름 다이어트식 닭가슴살이야.
아, 닭가슴살이야? 엄청 예쁘게 나오겠다.
응.
아, 잘 잘리네.
보약 같아.
아, 생긴 게 딱 뭔가 할머니가 몸에 좋은 것만 다 때려 넣은 그런.
어, 진짜 보약 맛인데? 스프 궁금해.
먹어봐.
먹어볼게.
음.
맛있다. 괜찮다.
어, 오픈되지 마. 그게 되네. 당근 라페 너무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당근 라페 처음 먹어봐.
아, 진짜?
맛있다. 이렇게 맛있어.
음.
맛있는데?
베이컨을 엄청 맛있게 구웠다. 고기처럼.
스프도 먹어봐. 내가 좋아하는 스프 스타일이야. 너무 꾸덕하지 않아. 좀 죽치고 있을 자리. 거의 묵인데? 거의 묵이야.
뗀석기 같은데? 계란이 꽃이야.
내가 다 먹을게.
음, 얘는, 음? 우와.
계란이 신기해. 계란이 상큼해.
과연?
영빈의 집들이 할 거예요. 이따 기대해주세요. 안녕. 야, 내가 해도 되겠다.
한 장 한 장 찍다가.
오,
왜?
아무것도 아니야.
흘렸지?
안 흘렸어. 치킨 너무 안 먹었는데?
어제 많이 못 먹겠더라. 앉아서 먹으라고요.
굴 하나 먹어볼까? 나 굴 먹어볼게.
음,
음,
뭐 먹었어?
굴.
맛있어?
응. 응, 먹어, 먹어.
달 것 같은데, 이거? 과연 맛은? 음!
뭐야?
맛있네. 초밥으로 만들어 먹으니까.
오, 똠양.
했어, 안 와. 찍지 마!
집에서 먹는 똠양꿍.
아니, 하지 말라고.
비주얼.
음쓰인데? 그냥 고수라면이지.
아, 레몬을 넣으면 안 돼.
먹지 마. 고수라면.
뭔 맛이지? 아, 근데 똠양꿍이랑 비슷하다, 근데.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거짓말하지 마. 진짜 거짓말하지 마. 더 기분 나쁘니까 거짓말하지 마.
진짜 비슷해. 이 레몬 맛이 나고.
아, 너무 싫어.
폭탄 들어있다고?
말 그만하고.
아, 근데 안 열어볼래, 무섭다.
아, 진짜 뭐야, 씨.
야, 너 이렇게 등지고 앉아, 짜증나게. 야, 그럴 거면 너 깨끗이 앉아, 너.
야.
구독자가 있어 그러면?
어, 구독자 있지?
얘 약간 여기 관심 보이는데, 막 관심 보이는데?
너 구독했어? 아, 고마워.
질문이 진짜 웃겨. 이거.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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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근데 가리비 바로 먹어도 되는 거야?
그럼 바로 먹지 어떻게 먹냐?
이거 다 익혀온 거.
아, 그런가? 야, 근데 이거 누가 찢었어?
얘가.
잘했다. <laughs> 잘했어. 근데? 아니?
아니 근데 너무
나쁘네.
아, 근데 같이 일하는 사람이.
아, 저래.
근데 진짜 비싼데 왜 이렇게.
내가 캠핑 가서 이거.
사달래.
아, 지금 먹고 있잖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나 지금, 예.
어.
열심히 한다, 진짜.
가리비.
아, 이제 손 많이.
왜 이렇게 웃김?
나.
와, 나 지인 중에 유튜브 하는 사람 처음 봐.
손 나올래.
진짜로.
근데 오늘 봤네요.
지인 중에 처음 봐.
하면 돼, 이제.
고마워.
두 달 있으면. 아니, 오늘 국신날이더라?
그날로 공부를 하지 않았어, 나는.
아, 맞아.
<laughs>
책을 보지 않았어. 진짜 시켜야 맛있다.
근데 아침에 죽 주고.
아, 본인만 찍는 거야? 나오고 싶어. 나 나오고 싶어.
알겠다.
나 완전 많이 나오고 싶어. 나 거의 이번 회차는 나만 나오고 싶어.
주봉이 말이 없는 이유.
나 진짜 나 그 정도.
말이 없었네.
아, 나도 많이 나오고 싶어. 야, 이번 회차는 나만 나오고 싶어.
여기 보면서 먹어.
나도. 아, 이게 보면서 먹어야 돼?
하고 술도 같이 먹어줘. 그럼 조회수 짠 좋아해, 짠. 술도 먹어야 돼, 술도.
아, 이거 안
아, 근데 알밥이랑 먹으니까 맛있다.
진짜 웃기다.
아, 진짜
100% 편집 때문에 진짜 웃기겠다.
시원하게 맛있게 먹네.
또 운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 아, 이렇게 먼저 먹어.
서울식물원 있잖아.
서울식물원?
나 인스타도 안 해.
너 아예
세상과 단절됐다니까 저는 진짜.
나보다 더 단절됐네.
<laughs> 더 단절됐어 너보다.
가까이, 가까이, 완전 가까이. 어.
아, 썸네일로 해줄게 썸네일.
야, 이번 화 진짜 재밌겠다.
썸네일 진짜.
이번 화 재밌겠어.
왜냐면 이자고랑 이렇게 합쳐서 가져오면 되겠다.
썸네일, 썸네일. 전현무, 전현무. 인사해줘. 야, 너도 인사해, 빨리. 인사해.
<laughs> 아이 아이.
하대. 해, 해. 얘 하대. 야, 짠하다, 짠하.
자.
야, 들어와, 들어와. 야, 좋아, 좋아. 오케이. 재밌네.
아, 부끄러워.
자주 좀 놀자.
네가 맨날 까다롭잖아. 근데 얘가 은근 까다로워.
야, 야.
아니, 얘를 진짜 안 만나.
노니까 재밌지?
그리고 세상과 단절되고 친구와도 단절됐거든. <laughs>
나랑 비슷하네.
얘는 그냥 얘도 친구한테 둘이 비슷하다니까 진짜.
나는 굉장히 인간관계가 좁아가지고.
인간관계 좁아서 이렇게.
여기 왜 놀래? 넌 얼마나 넓은데.
얘 또 이렇게 논자하면 또 간대.
야, 나도 진탱이 친구들이 있어, 지역에.
그게 아니라 그 인간관계에 내가 있는 게 신기해서 그래.
어? 뭐가 신기한데?
그 인간관계에 내가 껴있는 게 신기해서 그런 거야.
근데 그때 우리 해수욕장 간 거 너무 재밌었어. 나 아직도 기억에 나. 너무 재밌었어, 진짜. 재밌었어. 아, 얘 뭐야? 얘 뭐야? 아, 왜 생각해.
재밌었대.
<laughs> 재밌었잖아.
재밌었다고.
야, 그리고 야, 얼마나 재밌었냐. 끝나고 우리 고깃집 가가지고 얘 마늘 완전 다 먹고 마늘.
막 돈스탑 돈스탑 돈스탑.
어, 그래. 마늘 재밌었잖아. 여기가 번개야, 수영아?
네.
어, 왜야?
응.
오, 씨.
그래.
그래.
오늘 어디 가시나요?
추풍령 감자탕 뼈해장국. 왜? 아, 찍지 마세요. 눈 부어가지고.
또 연기하네.
계란말이 남겨가지고 계란말이. 어, 열었다.
24시간 하네.
들어와.
저희 김치랑 막걸리랑 미승현이랑.
근데 그게 편하긴
거의 버스 요금인데.
하니까 뭐. 그러게 버스 얘기네.
한동안 조금 더 충분하겠네. 알지 팔고 얘도 좀 사면 되나 산 걸로. 너무 떨어진 것 같아. 7,000원이야? 내일 다음 주에 한동안 관련돼 오면.
빵빵이 달라고.
아니, 왜 협박하냐고. 나 지금 패션 테러리스트니까 찍지 마. <laughs> 추워서 다 껴입고 나왔어.
지향은 이러고 이래. 지향은 이러고 이래요. <laughs> 가주세요. 한번 봅시다.
공손하지 못하네.
와우, 빵빵. 귀엽네.
짠!
그러게, 귀엽다.
귀엽지? 빨리 껴봐.
지금 찍고 있어요?
어.
좀 더 찍어야겠다. 일로 와, 얼굴 대, 얼굴 대. 얼굴 대, 얼굴 대, 멀리 가지 마. <laughs>
집 가고 싶어요. 나 집 가고 싶어.
안 돼요.
나 집 가고 싶어. 너는 가잖아요.
아이.
자, 갑니다. 더블 앵클.
아! 야, 아파, 아파, 아파.
배 같이 들면서.
미친 새끼야, 아파, 이 새끼야. 미친놈인가? 야, 빨리 집 가, 니. 야, 삼각아, 빨리 집 가라, 이라.
에이. <laughs>
아, 빨리 가, 니, 그냥.
바나나 스플릿.
아, 가랑이 찢어져, 미친 새끼야. 아! 아, 아파. 야, 가랑이 찢어진다고. 아, 씨, 개새끼가 진짜.
응?
아, 야, 씨, 개 아파, 진짜. 갑자기 온 서울. 친구 게스트하우스에 왔습니다. 근데 좀 감동인데? 사진에 다 이렇게 해놨네.
네, 신랑이 사람의 희망찬 앞날 위해서 내민 여러분들 아낌없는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부 입에 반 이상 물려주세요. 손으로. 반 이상.
못 봤다.
예, 됐습니다. 손 놓으시고. 신부님, 신랑 어깨 손을 얹어주세요.
뽀뽀해.
반씩 나눠서 주실 건데 신부님 씨를 가져와야지 여기서 이 봉투부터 가질 수 있어요. 자, 씨를 가져오세요. 평생 경제권을 가져오세요.
어, 씨를 가져.
평생. 씨 어디 있나요? 씨만 꺼내서 카메라 보면서 경제권 내 거 한번 하세요. 자, 인증샷. 한 손으로 부인, 한 손으로 부인. 신랑도 쿨하게. 네, 됐습니다. 상대다. 신부님한테 경제권을 주는 시간이에요. 자, 신부님을 보고 주세요.
오, 경제권을.
자, 인증, 인증.
오, 경제권 인증. <laughs> 경제권 인증.
봉투 보이게, 봉투 보이게.
인증, 인증, 인증.
네, 너무 재밌죠?
자, 컨셉 끝.
네, 신부 주시고, 신부 주시고. 자, 두 분이 고생했다. 통화 한번 할게요.
그래, 고생했어요.
또닥또닥. 네, 됐습니다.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가서 식사하세요. 식사.
다 봤어.
어, 벌써?
응.
별로 없네. 별로 없었구나.
고마워. 여기 앞에 쓰세요.
사진으로 찍어줘.
사진으로?
이제.
여기는 성수 소문난 감자탕에 왔습니다.
I went there twice this year.
아니에요? 여기?
아,
오냐, 따라 보거라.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고깃집은 예약이면 안 된대요. 그래서 과메기 먹으러 왔어요. 구수하게 야무지게 먹어볼게요. 쌈이 엄청 고프네.
여기서 보면은 10시 방향 안 쳐다봐. 저 도로를 못 건너가요.
채식주의.
다이어트네. 먹어볼게요. 딱 찍어서 마늘이랑 이거랑
이게 뭐야?
꼬들 해조류.
그래,
진짜 맛있겠다.
아, 침 나와.
나도.
미쳤다.
아, 그러니까 그게 그 체인지 그래.
내려놔.
아, 그 친구가 오픈 했는데 와서 술 한번 먹으라고 계속 그러니 8시까지
맛있어?
김치찌개 해가지고.
아, 그 저기 저 그 누나, 저 수진 누나.
최고다, 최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밥상.
너 다 알잖아.
미역이랑 한 입만.
맞췄을 수도 있다. 어.
크리스마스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얼굴 올려야겠다.
안 돼.
나오고요. 고기도 나왔어요. 원래 짜만한 거 먹어. 큰 거 먹어. 이거 김치랑 싸 먹어봐야겠다. 나 whole grain 이거 좋아하는데. 한번 같이 먹어.
김치? 맛있어?
안 먹어. 오늘은 지향이 구워주고 있는 고기를 먹습니다.
버릇이 매우 나쁜 주봉씨.
무슨 버릇이 나빠? 항상 남자가 구워야 된다는 그런 건 없잖아. 맞지?
그게 왜 나? 드셔보세요. 와, 이거 입 아가리 같아.
아가리? 음.
맛있어?
음. 약간 소고기 냄새 나.
소고기 들어갔다고?
묵국. 소고기 묵국 냄새 나.
고기 들어갔어. 많이 들어갔어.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갔어.
줄게.
어떤 거?
야, 저 들어가서 봐. 형하고 한번 해봐. 해갖고 형하고 둘이서 한번 해봐라.
사. 시윤이 뭐 골랐어?
이거 얘네보다 얘가 더 나아.
아직도 안 골랐어.
하나 골라봐, 시윤.
아까 저 엄마 저거 봐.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고
Happy New Year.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빠 내년에는 올해 이제 올해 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아프지 말고.
악수. 악수.
자기 직전이야.
조용히 두 손을 잡고 불어주던 그 눈을 기억해. 어두웠던 내 세상에 들어와 날 밝혀준 그대 기억해 힘겹게 내게 닿을 때 너의 작은 손은 한 걸음 나를 더 꽉 안아줘. 길 잃어버린 그때 괜히 너마저도 물들게 하진 않을까 난 두려워. 하지만 난 이미 널 놓을 순 없어.